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이제 역사적인 이벤트 날이 될 수 있는 테슬라 로보택시 행사날이 이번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 데이는 새로운 장을 여는 회사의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인데요. 웨드부시 분석가 댄 아이브스는 테슬라의 다가올 10월 10일 이벤트가 회사 전망을 바꿔놓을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이라고 말했고요. 더 이상 분석가들은 단순히 회사의 납품 및 생산 수치만 보지 않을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이제 자율주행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질 전망이며 테슬라 투자자들은 오랫동안 시장에서 자율주행이 회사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로 인정받기를 기다려왔었죠. 아이브스는 웨드부시가 사이버캡 확장, 마일당 총 비용, 테슬라 승차 공유 앱, 교통을 혁신하도록 설계된 획기적인 기술을 전제로 한 1세대 데모에 대한 회사의 예측을 중심으로 주요 업데이트를 이번 주 행사에서 기대하고 있다고 말하며 여전히 자율성, AI 완전 자율주행이 테슬라의 1조 달러 가치로 가는 진정한 길이라고 굳게 믿고 있고 아웃퍼폼 등급과 300달러의 테슬라 목표 가격을 유지한다 강조했습니다. 또한 아크의 캐시우드도 최근 인터뷰를 통해 로보택시는 테슬라의 1조 달러 수익 기회라 밝히며 로보택시가 80% 이상의 총 마진을 제공할 것이라 말했는데요. 그녀는 테슬라의 장기적 성공, 특히 자율주행에 대해 여전히 낙관적이며 높은 이익 마진을 가진 소프트웨어, 즉 서비스 모델에서 테슬라의 주요 수익 잠재력을 보고 있습니다. 캐시우드는 테슬라 로보택시 행사에서 회사 계획과 전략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보여주고 AI가 운송 산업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보여줄 것이라 언급하며 자율주행차 시장에서 테슬라에 대한 수조 달러 규모의 기회를 강조했고요. 최고의 기술과 실행력을 갖춘 이 회사가 시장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과연 이번 주 10월 10일에 웨드부시 댄 아이브스와 아크의 캐시우드 말대로 이러한 정보들이 공개가 될지 많은 관심이 이제 극에 달하고 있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